만약에 이 차량이 벤틀리가 아니었다면 아, 왜 이렇게 좁아? <laughs> 막 이러면서 탔을 것 같기도 해요. 네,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벤틀리 역사상 가장 강력한 모델을 만나러 왔는데요. 제 옆에 이번 신형 컨티넨탈 GT 모델이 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데요. 그래서 벤틀리 역사상 가장 강력한 모델이라고 한 게 전기 모터랑 합산 출력이 무려 782마력의 1000Nm 토크를 자랑합니다. 와, 진짜 강력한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컬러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 이 벤틀리 서울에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약간 스모키한 컬러에 너무 예쁜 오렌지 컬러가 있고 아래쪽에 블루 컬러랑 화이트 컬러까지 있어요. 제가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약간 스모키 오렌지라고 하는데 진짜 약간 다크한 느낌도 들면서 왜 스모키라는 말이 붙었는지 알 것 같아요. 이게 약간 무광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뭔가 안개가 낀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해요. 각도에 따라서. 진짜 예쁜 시그니처 컬러인 오렌지 컬러를 가지고 있고요. 이번에 전면부 디자인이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헤드램프가 제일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원래 벤틀리의 상징이었던 이 헤드램프가 두 개로 나뉘어진 원형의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었잖아요. 사실 그것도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거든요. 특히나 안쪽에 크리스탈로 이렇게 조각된 듯한 그런 보석들이 막 박혀있는 그 헤드램프였는데 이번에도 그런 주얼리 같은 느낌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약간 3D 형태로 되게 입체적으로 진짜 다이아몬드가 박힌 듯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 헤드램프가 살짝 타원형으로 낮아지면서 이렇게 길게 끝을 올려줬어요. 이 차량이 호랑이의 눈을 형상화했다고 하는데 실제로 딱 차량을 보자마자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삐쭉 나온 부분이 뭔가 그 호랑이 눈 끝에 달려있는 눈썹 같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속눈썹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 진짜 화난 호랑이가 이제 막 공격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듯한 그런 인상을 찌푸리고 있는 그런 강렬한 인상을 주는 전면부입니다. 그 외에 이 아래쪽이나 가운데 그릴 부분은 이미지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특히나 위쪽에 이렇게 제가 너무너무 예쁘다고 생각했던 이 라인 있잖아요. 본닛 위에 약간 핏줄이 서 있는 듯한 이런 섹시한 라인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이게 또 운전하면서 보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벤틀리가 차량을 만들면서 어떤 차량이든 세 가지 정신을 그대로 이 차량에 담는다고 하는데 그중 하나가 맹수의 모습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전면부 얼굴이 호랑이였잖아요. 호랑이가 앉아서 쉬는 듯한 그런 느낌이 측면부에서 보잖아요. 약간 이게 다리를 웅크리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에 컨티넨탈 GT, 그러니까 이전 모델이죠. 그 모델 시승을 할 때 이 사이드 미러로 보이는 이 측면의 궁둥이가 빵빵한 게 기분 좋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리고 휠은 지금 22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휠 디자인은 여러 가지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호랑이의 발톱으로 이렇게 땅을 움켜쥐는 듯한 굉장히 역동적인 휠도 이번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게 신형 모델에 들어가는 새롭게 출시한 휠이라서 이번에 좀 기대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그 휠이 적용되진 않았어요. 약간 마차휠스러운 휠인데 벤틀리를 구입하시는 분들의 연령대나 취향을 생각한다면 이런 휠도 인기가 많을 것 같긴 하네요. 지금 옆쪽에는 또 블랙 컬러로도 똑같은 디자인을 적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후면의 램프도 이번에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 안쪽에도 3D로 조각조각 되어 있어서 이 뒤에서 바로 보는 거랑 위에서 보는 거랑 또 측면에서 보는 거랑 느낌이 완전 다르거든요. 바위 같은 데서 용암이 막 흘러 넘치고 있는 그런 느낌이 연상이 되기도 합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충전기가 들어가 있죠. 71km는 전기로만 또 주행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웬만한 분들이라면 뭐 왕복 출퇴근 뭐 60km 안쪽이잖아요. 그런 분들은 기름 한 방울 안 쓰고 벤틀리 컨티넨탈 GT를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게 주행을 하면서 회생제동으로 어느 정도 충전도 되기 때문에 71km를 다 썼다고 해서 거기서 끝 이런 게 아니라 또 1시간 반 정도 주행을 하면 또 충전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전기로 가다가 휘발유로 가다가 이게 GT 모델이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또 그렇게 효율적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 그래서 충전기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와, 제가 지금 딱 타려고 문을 열었거든요. 근데 아래 와, 벤틀리 엠블럼이 이렇게 라이트로 딱 들어오고 <laughs> 들어가는 입구부터 벤틀리 엠블럼에 여기에도 조명이 딱 들어와요. 그리고 이 차량이 실내가 많이 바뀌지 않은 것 같지만 일단 이 디지털 클러스터도 3D로 들어가면서 굉장히 입체감 있게 들어가고 공조 부분도 훨씬 더 개선이 됐다고 해요. 예전에 벤틀리 벤테이가 EWB 모델에서 봤던 알아서 온도와 습도를 막 맞춰주고 그런 기능 있잖아요. 그 기능도 이번에 탑재가 됐고요. 또 한국인들이 예민한 외부에 있는 미세먼지 그런 것까지 측정을 해준다고 해요. 아무래도 그런 걸 측정해서 외부에 좀 공기질이 안 좋다 하면 들어오는 공기를 차단을 시켜주나? 뭐 그러니까 그런 기능이 들어간 거겠죠. 그리고 인테리어 같은 부분은 여성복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가? 뭔가 <laughs> 퀼팅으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우아한 느낌이 듭니다. 특히나 이런 포인트 컬러 있잖아요. 이게 차량마다 지금 다른 컬러로 들어가 있거든요. 요거는 또 개인 취향에 맞춰서 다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어봉이 딱 굳건히 자리 잡고 있는 게 굉장히 반가운데요. 요즘에는 차량들이 점점 전동화로 바뀌잖아요. 지금 이 컨티넨탈 GT도 전동화로 어느 정도 바뀌긴 했지만 이렇게 딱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기어봉을 그대로 채택을 했습니다. 이걸 딱 눌러서 이렇게 기어를 변경을 하는 건데 <laughs> 지금 만져볼 순 없고요. 아래쪽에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는 것도 이렇게 돌리는 형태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서 전기로만 또 주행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거는 아래쪽에 E 모드를 누르면 전기 모드로만 주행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스포츠로 만약에 변경을 하게 되면 계속 엔진의 개입이 없어지지 않고 계속 주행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바뀌면서 좀 걱정을 한 부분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 컨티넨탈 GT를 시승하면서 이 배기음 때문에 너무 기분이 좋고 많은 분들이 컨티넨탈 GT의 배기음을 굉장히 선호하시잖아요. 근데 혹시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전기 배터리가 들어가면서 약간 그런 배기음이 사라지면 어떡하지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아까 소개 영상에서 보니까 배기음이 그대로 살아있더라고요. 이 부분은 나중에 제가 시승을 할 기회가 되면 또 시승하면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뒷좌석으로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뒤로 넘어오는 게 쉽지는 않아요. 이 차량이 쿠페형으로 완전 떨어지는 형태이기도 하고, 그리고 앞쪽에 시트도 약간 버킷 시트 형태로 이게 하나로 이어져 있잖아요. 그리고 이 문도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뒷문이 있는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뒤로 들어오려면 보시는 것처럼 시트를 앞으로 젖히고 이렇게 뒤쪽으로 탑승을 하면 되는데요. 공간은 꽤 아늑합니다. <laughs> 약간 차량이 나를 포근하게 안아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만약에 이 차량이 벤틀리가 아니었다면 아, 왜 이렇게 좁아 <laughs> 막 이러면서 탔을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벤틀리이기 때문에 가죽이라든지 뭐 이런 인테리어 소재도 굉장히 좋고, 또 이렇게 뒤쪽에도 라이트까지 적용되어 있고 하다 보니까 뭔가 나를 포근하게 감싸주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번 수납 공간 보면 충전 단자가 C타입으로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이렇게 닫을 수가 있네요. 그리고 시거잭 있고 컵홀더 두 개 있고 요거는 깔끔하게 이렇게 닫을 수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따로 각도를 뭐 조절한다거나 시트를 폴딩한다거나 할 수는 없고 트렁크랑 아예 이렇게 막혀있는 형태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와, 화이트 컬러도 역시 예쁘네요. 저는 벤틀리 차량들은 진짜 화이트 컬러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릴 부분이 다 블랙 컬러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화이트 컬러랑 대비되는 느낌이라서 좀 더 인상이 강렬해 보이는 것 같고, 이 헤드램프도 이 겉에 테두리 부분이 다 블랙 컬러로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아이라인을 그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더 드는 것 같아요. 와, 진짜 이 헤드램프의 인상까지 좀 더 강렬하게 보여주는 화이트 컬러입니다. 안쪽에 이 램프들이 120개의 LED 헤드램프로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해요. 진짜 영롱하죠? 그리고 휠도 보시면 지금 옆쪽에는 이제 크롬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블랙 컬러로 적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측면에서 봤을 때도 이 블랙 컬러랑 대비되는 느낌이 상당히 예쁘고 진짜 휠이 좀 더 꽉 차 있는 그런 느낌이 들죠. 타이어랑 이 휠이랑 해서 진짜 좀 측면의 디자인이 훨씬 더 돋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문을 살짝 닫아보면 얘가 소프트 클로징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만 닫아도 알아서 이렇게 닫히면서, 지금 이거 보셨어요? 도어가 열리고 닫힐 때 안전벨트가 이렇게 나왔다 들어갔다 합니다. 알아서 이렇게 나와주니까 간편하게 손을 뻗어서 안전벨트를 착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은 블루 컬러로 또 포인트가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완전 거의 블랙이잖아요. 이런 블루 컬러 포인트가 조금 들어갔을 뿐인데 차량이 되게 산뜻해 보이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완전 센터까지 다 블랙인데 이런 스티치만 들어갔다고 해서 <laughs> 차량이 이렇게 산뜻하게 보일 수가 있지? 진짜 벤틀리 차량들을 탈 때마다 느끼는 게 진짜 모델들마다 이 성향? 그런 게 확확 바뀌는 것 같아요. 그 벤틀리 벤테이가 같은 경우는 진짜 패밀리카로 이용할 수 있는 SUV잖아요. 그래서 주행을 했을 때도 되게 컴포트한 그런 부분에 초점이 맞춰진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이 컨티넨탈 GT는 은근 편안하면서도 또 스포츠 모드로 바꿨을 때는 또 스포츠하게 달릴 수가 있고, 그리고 또 문도 두 개잖아요. 그래서 진짜 아이를 다 키우고 이제 혼자서 좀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 뭐 이제 젊은 분들도 재력만 된다면 이렇게 <laughs> 투도어 차량을 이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플라잉 스퍼 같은 경우에는 진짜 회장님들이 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chauffeur driven으로 물론 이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근데 그 차량을 탔을 때는 오히려 주행감이 되게 탄탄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주행을 좀 좋아하시고 즐기시는 분들도 그냥 owner driven으로 주행을 해도 정말 만족하면서 주행을 즐기면서 탈 수 있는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배터리까지 들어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나왔잖아요. 이 차량은 어떤 느낌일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전기로만 71km를 주행할 수 있는 벤틀리 컨티넨탈 GT 모델을 보여드렸습니다.
또 다음에 시승 기회가 되면 주행까지 하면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품격 리뷰 차도녀 자동차 리뷰를 부탁해.